나이가 젊으신 분 중에서도 성인병 걸릴 만한 어떤 조짐이 있거나 아니면 가족력이 있는 분 같은 경우는 미리미리 맨발 걷기를 해서 건강을 좀 관리를 하고 챙겼으면 좋겠습니다. 꼭 몸이 아파서 혈압, 당뇨가 걸려서 맨발 걷기를 하라 걸리기 전에, 몸이 아프기 전에 미리 예방 차원에서도 맨발 걷기가 상당히 좋습니다. 그래서 맨발 걷기는 건강하신 분도 할 수 있는 그러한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건강하신 분들도 맨발 걷기를 열심히 해서 건강을 계속 유지시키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생각합니다. 정말 맨발 걷기를 해보면 아주 너무 좋다는 걸 느끼거든요. 정말 잠이 잘 오고 나쁜 게 하나도 없습니다. 나쁜 게 손해 날 게 하나도 없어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까지 하는 것이 너무나 좋아서 하는 겁니다. 너무 좋아서. 117일차 맨발 걷기를 하고 있지만은 제가 아주 하는 순간순간 너무 행복합니다. 제 몸을 완전히 힐링시켜 주는 거라서 아주 좋습니다. 파도 소리 들어가면서 이렇게 바다 그 냄새 맡아가면서 암반층에 붙어있는 보말을 쳐다보면서 이렇게 맨발 걷기를 하는데 기분이 좋아질 수밖에 없죠. 역시 맨발 걷기는 하면 할수록 어떤 묘한 맛이 있는 것 같습니다. 어제 제가 하루 맨발 걷기를 안 했더니 새벽에 솔직하게 잠이 안 왔습니다. 빨리 맨발 걷기를 하고 싶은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집 바깥에 창문을 열어보니까 비바람이 너무 심하게 쳐서 도저히 우산을 쓰고 할 수 있는 상황도 아니라서 제가 맨발 걷기를 이제서야 나와서 하고 있습니다. 아마 비바람만 치지 않았으면 제가 맨발 걷기를 하러 갔을 텐데 너무 심하게 비바람이 쳐서 도저히 할 수 있는 상황이 못 됐습니다.
어떤 분은 11개월 동안 나이가 70대 중반인데 11개월 동안 이틀 빠지고 맨발 걷기를 매일 하셨다는 얘기도 들었습니다. 제주도 분인데 그분은 태풍이 와서 정말 바다에 태풍이 와서 정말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 이틀 있었는데 그때 빠지고 11개월 동안 매일같이 맨발 걷기를 하셨다라고 얘기하시더라고요. 하여튼 바다가 됐든 산이 됐든 그렇게 열심히 하면 건강이 나빠질 수가 없습니다. 건강이 좋아지죠. 매일같이 두세 시간씩 맨발 걷기를 산이 됐든 바닷가 모래 위 해변가가 됐든 그렇게 하면 건강이 나빠질 수가 없습니다. 저는 117일차 하고 있지만은 제가 이 정도 했는데도 몸에 좋다는 걸 느꼈는데 정말 6개월이나 1년 이상 하신 분들은 건강관리 정말 열심히 하시는 겁니다. 정말 그 정도면. 그래서 맨발 걷기 하다가 이제 3개월 이상이라든지 6개월 이상 되신 분들한테 제가 물어보면 나이는 75세, 80세 정도 되셨는데도 혈압 당뇨가 없다는 분 너무너무 많이 만났습니다. 그래서 맨발 걷기는 혈압도 잡습니다. 혈압. 당뇨도 잡을 수 있는데 정말 당뇨가 쉽지 않습니다. 당뇨라는 것은 조금만 음식 조절하지 않으면 금방 수치가 올라가는 것이 당뇨라서 정말 당뇨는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은 효과가 분명히 있습니다. 맨발 걷기가 당뇨에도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맨발 걷기는 전반적으로 몸을 재생시키는 기능이 있기 때문에 맨발 걷기 열심히 하면 아주 건강에는 아주 엄청나게 좋습니다. 건강에 좋지 않으면 비바람 맞아가면서 발 차가운데 발 실어가면서 하겠습니까? 안 하죠. 그래서 몸에 좋으니까 하는 거고, 몸에 좋지 않으면 사람들이 며칠 하다가 절대로 안 합니다. 그래서 몸에 좋은 거니까 열심히 하는 겁니다.
정말 이렇게 자기 집 주변에 맨발 걷기를 할 수 있는 바다가 있고 초등학교가 있고 학교 운동장이 있고 그 다음에 뒤에 산이 있고 황토길이 있고 이러면 정말 열심히 해야죠. 자기 집 주변에 이런 환경이 주어져 있으면 안 할 이유가 없습니다. 열심히 해야죠. 열심히. 그래서 맨발 걷기는 매일같이 하루도 빠지지 말고 성실하게 열심히 하게 되면 건강은 좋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맨발 걷기는 정말 만병통치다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아주 효과가 좋습니다. 만병통치라는 것이 사실 쓰는 그런 용어는 아니지만은 그만큼 효과가 좋다는 얘기죠. 정말 제가 맨발 걷기를 하게 된 것이 정말 저는 복이라고 생각합니다. 행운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맨발 걷기가 효과가 이렇게 좋다는 걸 제가 절실히 느끼고 있습니다. 절실히 느끼고, 바다가 됐든 황토가 됐든 저는 닥친 대로 하고 있습니다. 모래 해변이 됐든 어떠한 환경이 있어도 할 자신이 있습니다. 영하 날씨도 관계없습니다. 눈이 와도 관계없습니다. 간절한 마음만 있으면 됩니다. 맨발 걷기는 간절한 마음만 있으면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나이가 중요한 게 아닙니다. 본인의 체력에 맞게 맨발 걷기를 하면 됩니다.